안녕하세요. 러셀CORE 광주에서 삼월부터 공부하여 동국대학교 한의예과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권태완입니다. 제가 합격한 동국대학교 한의예과 일반학종은 생기부 기반으로 일 차를 뽑고 생기부 관련 질문을 통해 면접을 봅니다. 자신의 생활기록부를 완전히 이해하고 막힘없이 활동 내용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러셀의 담임 선생님과의 생기부 분석, 모의 면접을 통하여 철저히 준비하였습니다. 입시는 마라톤같이 멀리 보고 가야 하기 때문에 단기적 목표와 장기적 목표를 적절히 혼합하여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적이기 때문에 저는 수면이나 취미활동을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일단 공부 환경이 좋았습니다. 주변의 학생들 모두 열심히 공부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일정 간격으로 빈번히 있는 모의고사가 좋았습니다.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알 수 있고 더 열심히 공부할 동기부여를 톡톡히 해주었습니다. 또한 모의 연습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수능날 긴장을 덜 할 수 있는 효과도 발휘합니다. 바자관과 강의실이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점이 확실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 수업 중 배운 내용을 바로 복습할 수 있었으며 검증된 강사진의 퀄리티 높은 컨텐츠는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두 파이팅 하셔서 원하시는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